땅이 수고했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유월 이일이고요. 벌써 유월이 되었습니다. 오늘 영상은 약간 면목 없는 장면부터 <laughs> 시작을 하는데요. 제가 지난 영상에서 이제 여름의 절기에 들어와서 식물들 물 마르는 속도가 빨라져서 아침에도 확인하고 물주기를 해야겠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어제 오랜만에 약속이 있어서 베란다 거릴 때 식물을 확인을 못하고, 또 오늘 아침에도 <laughs> 늦잠을 자서 땅이보리 놀아주기 전에 물주기 하는 거를 못해서 양의 귀라는 이름을 갖고 있는 램스 이어 허브도 귀를 닮은 잎이 쭉 처졌고요. 밤송이 같은 이 꽃이 진 꽃대들이 너무 귀여운 <laughs> 이 솔채도 지금 여기 보이는 것만 해도 하나, 둘, 여기 셋, 넷, 요 녀석도 다섯, 여섯 개 이렇게 꽃대가 갑자기 많아져서 좋아했었는데 물을 말려가지고 다시 회복을 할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베란다 거릴 때 식물을 발견하고서 아직 다 물주기 할 식물들을 살펴보지 못한 상태인데 호다닥 이 녀석들부터 물주기를 했어요. 그래서 나머지 식물들도 흙이 마른 식물들이 있는지 살펴보고 오늘 물주기 마저 하겠습니다. 백십오 화의 주인공이 아니었을까 싶은 죽도석국이 아쉽게도 가장 마지막 새송이가 어, 크기는 아주 크지 못했는데 이제 첫 번째 꽃이 여기 살짝 꽃잎을 분화시키고 있거든요. 이 녀석들이 모두 피면 아홉 개의 꽃송이를 볼 수 있겠다고 생각을 했는데 <laughs> 오늘 보니까 어, 먼저 피었던 새송이의 꽃들이 이렇게 살짝 투명해지면서 말라서 떨어졌더라고요. 어, 근데 뭔가 약간 향기가 변했어요. 짜이, 차 같은 향기가 납니다. 죽도석국도 말라있어서 물주기하고 이 히말라야 눈불 또 마지막으로 만개를 한 이 대엽 홍란이 또 이끼가 바짝 말라 있어서 물주기 합니다. 이 녀석은 이끼를 이런 수반에 잠깐 담가두면 물을 금방 흡수를 해요. 십 분 정도 담가 놓겠습니다. 그리고 어, 지난 영상에서 어, 수경으로 바꿔줬던 이 나한송 중간, <laughs> 중간 보고 드립니다. 잔뿌리들이 잘 자라고 있죠. 이 정도로 자란 모습 중간 보고 드리고요. 그리고 <laughs> 다행히 이 램스 이어가 이렇게 기운을 차렸고, 램스 이어보다 더 시무룩해 있었던 솔채도 이 정도로 너무 다행이죠. 꽃대는 모두 기운을 차렸고 이제 잎들이 조금씩 기운을 내고 있습니다. 어, 너무 늦지 않아서 다행이네요. 이게 근데 계속 반복되면 이 녀석들도 좀 기운을 잃습니다. 이 캣닙처럼요. 이 오른쪽 줄기는 그래도 조금 살아남을 것 같기도 한데 다음에 개화할 솔채꽃들도 기대가 되네요. 그리고 오늘 이렇게 장미가 한 송이 피기 시작했습니다. 여기 무려 바깥의 장미 덩굴에서만 보이던 이렇게 세 송이가 한 번에 나오는 꽃대도 있는데요. 여기서도 가장 먼저 자라기 시작한 꽃이 곧 피어날 것 같네요. 그리고 이 캣닙이 또 지난 영상이랑 비교해서 많이 자랐죠. 제가 물주기를 또 한 번 놓쳐가지고 그동안 모아놨던 캣닙 줄기가 조금 저렇게 <laughs> 많이 바싹 말라버렸는데 지나가세요. 뭐지? 저 녀석이 어, 시간을 벌어주는 동안 이렇게 많이 <laughs> 자랐네요. 이 캣닙은 물주기 기록을 따로 하고 있진 않아서 여기서 물 주겠습니다.
특히 아주 말라있던 흙 같은 경우에는 한 번 물을 준다고 흙이 물을 잘 흡수하는 건 아니어서 한 두 번, 세 번 정도 나눠서 주시면 더 골고루 흙이 물을 흡수해서 좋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물주기 했고요. 이렇게 오늘 물주기 한 식물들 사진 기록을 남기려고 배치를 했고요. 마지막으로 관찰한 식물은 바로 비올라인데요. 비올라가 작년에는 이렇게 흰색 나비처럼 보였다면 올해에는 나비 색깔들이 다양해졌죠. 바탕색이 약간 연보라빛이 도는 연보라색 변이가 생긴 것을 발견을 했습니다. 오늘은 유월 오일이고요. 유월의 육분의 일 정도의 지점입니다. 비올라가 deadheading이라고 하죠. 져가는 꽃들을 잘라주고 나서 더 개화하는 꽃들이 많아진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솔채도 너무 귀엽죠? 솔채가 지난번에 물을 말리고서 약간의 영향이 있긴 한데 한 사분의 일 정도의 풀이 마르는 피해를 입긴 했는데 그래도 새로운 꽃을 여기 세 개, 하나까지 네 개, 다섯 개, 그리고 지금 피어있는 꽃까지 여섯 개의 개화를 하면서, 그러니까 초반에 지금 밤송이처럼 보이는 진꽃이 세 개인 것을 견주어 보면 두 배의 꽃대들을 내고 있고요. 그리고 오늘 드디어 치자꽃이 개화를 했거든요. 치자꽃이랑 또 장미꽃 구경 가보시죠. 따란! <laughs> 치자꽃이 개화를 합니다. 안에 꽃잎이 가득 차있죠. 동글동글 말려서 모여있던 꽃잎들이 조금씩 펼쳐지면서 꽃망울을 터뜨리기 시작했습니다. 오, 향기는 지금 아주 미세하게 나기 시작합니다. 천천히 개화해줬으면 좋겠네요. 그리고 짜란! <laughs> 장미가 무려 여섯 개의 꽃을 피웠습니다. 아직 피지 않은 꽃송이는 세 개가 더 있고요. 여기 두 개, 여기 하나가 있습니다. 근데 이 녀석이 지금 여기 보이시나요? <laughs> 응애가 왔습니다. 아, 응애 안 오길 바랬는데 왔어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이전에는 거미줄이 쳐져 있는 잎은 떼주기도 했는데요. 지금은 떼줄 만큼 잎들은 모두 떼줘서 이렇게 물리적으로 손으로 눌러주면서 방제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장미가 이 잎 뒤에도 이렇게, 이렇게 가시가 있으니까 물리적으로 방제하실 때 뒷면 줄기 만지실 때 장갑 끼고 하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어제 한 차례 응애를 방제를 해줬는데 또 보이네요. 저는 지금은 이 한 그루의 장미만 있어가지고 손이 많이 가긴 하는데 뭔가 약을 치지 않아도 돼가지고 아직은 해줄만 해서 또 손으로 방제하는 것이 약으로 하는 거랑 다르게 즉각적인 효과가 있다 보니까 효과가 좋더라고요. 이렇게 보시다 보면 이렇게 아예 응애에 마른 이런 잎들은 아예 떼버립니다. 잎 자체도 아예 바싹 말랐죠. 보이는 응애들 꼭꼭 눌러줬고요. 이번에는 꽃 크기는 겨울에 피었던 꽃들보다는 조금 더 작아졌어요. 거의 꽃들 지고 나서 바로 핀 꽃들이어서 개화의 간격이랑 영향이 있는 게 아닌가 생각을 해봅니다. 너무 예쁘죠? <laughs> 그리고 로즈잎 열매도 세 개가 이렇게 여기도 세 개가 남아있어요. <laughs> 수확할 수 있을지 기대가 됩니다. 그리고 다음은 이 지난번에 같이 만들었던 이 퇴비함을 확인해 보려고 하는데요. 그동안 이렇게 또 잎들이 많이 쌓였어요. 아주 재료는 든든하고요. 퇴비함 한번 확인해 볼게요. 퇴비함 안의 온도는 이십칠 도 정도 되고요. 현재 실내 온도랑 비슷합니다. 묻어둔 식물들 색깔이 일단 굉장히 흑색에 가까워졌고요. 다행히 오월에 만든 퇴비여서 뿌리파리 같은 그런 생명들의 유입이 있을까 볼 수 있겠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만약에 혹시 <laughs> 어떤 생명의 조짐이 있으면 처음 만드시는 분들이 실내에서 퇴비를 만드실 때 난이도가 갑자기 상승할 것 같았는데 다행이네요. 신기한 게 오월에 퇴비를 만들 때랑 다르게 그때는 녹색 잎의 비율이 더 높았는데 갈색 잎들의 비율이 조금 더 높네요. 멋있죠? <laughs> 퇴비를 만들면서 느낄 수 있는 매력적인 부분을 하나 더 발견을 했네요. 이렇게 달라지는 잎들의 색상도 기록을 합니다. 저는 잎사귀 잘 뒤집고 오늘 물주기 한 식물들 기록하러 가보겠습니다. 며칠 뒤에 봐요. 이틀이 지나고 치자꽃이 만개를 했습니다. 어제 피기 시작을 했는데요. 향기가 정말 너무 좋고요. 약간의 상큼함도 빼놓지 않고 있는 꽃향이에요. 이 녀석의 학명이 가데니아 자스미노이데스인 것처럼 약간의 자스민 향이 납니다. 근데 베란다에서는 개화기가 그렇게 길진 않아서 내일은 또 조금 저어 있을까봐 오늘 촬영을 합니다. 너무 예쁘죠? 이 녀석이 장미의 로즈잎 열매가 익어가는 것처럼 꽃이 지고 나면은 치자 열매까지 노랗게 또 붉게 색이 변화하면서 익고 나면 그 열매를 노란색 염료로도 쓸 수가 있거든요. 근데 베란다에서는 아직 일조량의 부족 때문인지 양분의 부족 때문인지 열매까지 완전하게 키우는 모습은 못 봤는데 이번에 장미가 로즈잎 열매를 키운 것을 미루어서 생각을 해보고요. 장미는 이렇게 아홉 송이의 꽃을 모두 피우고 이제 개화의 중후반부를 지나고 있습니다. 이 녀석이 마지막 아홉 번째 꽃입니다. 너무 예쁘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사월 이일에 수경재배로 키우기 시작한 이 당근 꼬다리가 이렇게 자라서 당근꽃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어, 이 꽃은 아미초의 꽃이랑도 굉장히 비슷한데요. 제가 예전에 이 상자 텃밭에서 아마 공심채를 키우면서 공심채가 잘, 잘 안 됐을 때 당근 꽃이 거의 막 일 미터 넘게 길게 자라가지고 엄청 제 주먹보다 조금 작은 정도의 크기의 꽃을 냈던 걸 기억을 하거든요. 약간 펜넬 꽃이랑도 비슷하기도 하고요. 이 녀석은 꼬다리만 있는 개체이기도 하고 흙도 텃밭 상자처럼 많진 않지만 그래도 무척 반갑습니다. 이 녀석이 엄청 화려한데 어서 만개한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네요. 여러분 혹시 비둘기 무서워하시나요? 지금 둘기씨가 해바라기 씨앗을 먹으러 와가지고 땅이가 오랜만에 채터링을 합니다. 요즘 한동안은 해바라기 씨앗을 놔도 밖에 버찌도 있고 열매들이 많이 익어가고 있는 시기여서 새들이 안 왔는데 이제 구구씨를 시작으로 책책이들이 조금씩 와주려나 봐요. 땅이 땅이 수고했네. <laughs> 머리도 봤어요? 저는 저렇게 물주기 할 식물들을 고르고 있었고요. 유월 십이일인 오늘 베란다 식물들의 특징은 열매 안에서 꽃을 피우고 있는 열매이자 꽃이죠. 무화과의 개화도 이렇게 기록을 하고요. 많이 자랐죠? <laughs> 제가 열매 개수에 포함시키지 못했던 이쪽의 줄기에서도 조금씩 동그라미가 통통해지는 걸로 봐서 여기도 열매가 맺힐 것 같아요. 그러면 아홉 개의 열매를 키우고 있다고 볼 수 있겠네요.
그리고 치자는 영상에 기록해두길 너무 잘했죠. 음, 한 삼 일 정도의 개화 기간을 가지고 점점 이제 갈색이 되면서 꽃을 말리고 있습니다. 저렇게 꽃대 아래 이 꽃받침처럼 보이는 것이 이제 통통하게 부풀지 지켜보려고요. 그리고 개화기가 끝난 장미는 이렇게 거미줄 안 보이죠? 개화가 끝나니까 오히려 응애가 많이 적어져서 다행이에요. 병충해를 지나가고 있는 장미가 있고요. 그리고 오늘 물주기 하는 식물들을 지나서 스위트피도 아마도 총채의 흔적 같아요. 이렇게 바람이 조금 덜 드는 실내에 있는 스위트피는 약간의 병충해를 겪고 있고요. 다행히 위에는 아직 피해가 올라오진 않았습니다. 그래서 틈틈이 총진싹 뿌려주면서 방제를 하고 있고요. <laughs> 마지막으로 보여드리고 싶은 식물들 같이 보고서 이번 에피소드 백십육 화를 마무리를 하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 이 휴케라인데요. 세상에, 잎도 너무 멋있는데 저기 약간 연두색 꽃 보이시나요? <laughs> 개화하는 중에도 꽃색이 되게 다양하게 연두색에서 약간 분홍색 그리고 갈색으로 변화를 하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이 붉게 보이는 작은 동그라미들을 보고 어, 씨앗을 준비하는 것인가 했거든요. 근데 아직도 꽃을 새로 피우고 있는 거더라고요. 그래서 생각보다 개화기도 길구나 하면서 점점 더 매력에 빠지고 있습니다. 든든하죠? 그리고 당근꽃은 이렇게 이 정도로 꽃을 피우고 있고요. 아마 다음 영상에서 만개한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며칠 전에 보여드렸던 두 번째로 피어나던 꽃은 이렇게 피었고, 그때 이만하게 보였던 꽃은 이렇게 많이 이제 분화를 해서 그룹별로 폭죽처럼 터트릴 준비를 하고 있죠.
그리고 마지막은 아쉬운 소식입니다. 이 죽도석곡이 개화가 생각보다 난항을 겪고 있어요. 마지막 새송이의 작은 꽃을 못 피우고 마를 것 같기도 합니다. 개화의 시기가 너무 길어지면서 힘을 내기가 힘들어졌는지 음, 여기 꽃에 진딧물이 보이기도 해서 눌러줬거든요. 오른쪽 꽃은 조금 마르는 걸 보니까 더 힘들 것 같고 이 녀석이 조금 그래도 필려나 싶은데 이렇게 병충해를 조금씩 겪으면서 자라고 있는 유월 중순의 베란다 식물일기였습니다. 음, 모쪼록 실록의 나무 그늘에서 쉬어갈 수 있는 여유로운 하루가 되시길 바라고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여유를 만끽하고 있는 땅이 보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